아가? 똥복? 아가 얼른 들어가 자자. 얼른. 다 치웠어. 괜찮아 아가. 오구. 어디가 또? 아가, 어이구 말도 잘 들어. 여기 그냥 털도 북실북실 있어요. 응? 귀여워. 콧물도 나와요. 귀여워요. 배 아야아야 했어. 주먹 쥐고 있는 거 봐. 만복이 짜증났죠? 비 와서 짜증났어? 주먹 왜 쥐고 있어? 응? 왜?
왜, 왜 이렇게 나오지, 배가?
배가 갑자기 많이 나왔어? 근데 먹었으니까 다 나와가지고. 왜, 왜? 비 오는데 왜 쉬지, 아가? 어, 우산 써서 이상해? 괜찮아. 우산 쓴 거야. 들어가. 옳지? 옳지?
아, 굿똥 쌌어. 옳지. 아, 힘들어. 아, 후덥지근해서 더 덥네. 먹어. 옳지. <laughs> 어휴, 다 낳고 마-, 먹으니까 너무 좋지. 자, 옳지. 조심해. 옳지. 자, 이렇게만 먹어. 끝. 끝. 없어. 없어요. 아, 여기 더 있다고? 아니야, 이건 너 먹으면 안 돼. <laughs> 웃는 거 봐. <laughs> 그만. 오늘은 그만.